성경 오백사십사 페이지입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십오 절로 이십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께 위로를 구하고 또 바라며 새벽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은 참 회복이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는 길을 늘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똑바르게 그리스도를 쫓고 있는 것인지, 우리의 이 판단과 지혜가 어, 부족하다는 것을 주여 우리가 인정하지만 그 인정하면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또 점검하고 또 점검하게 하셔서 주께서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기를 우리가 하나님 망설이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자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능력을 더하셔서 말씀에 힘이 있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진리 외의 것들은 나오지 않게 하셔서 이 시간 진리의 말씀이 나눠지게 하심으로 우리 가슴 가운데 말씀이 새겨지고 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과 믿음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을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마칠 때까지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의 시작이 좀 황당한데요. 어, 엘라에 이어서 시므리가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하는데 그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칠 일밖에 되지 않아요. 칠 일 동안 다스렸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세계 역사에서 가장 짧게 통치를 한 왕이 누군지 한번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뭘 상상하시던 그 이상으로 짧게 통치를 했더라고요. 프랑스의 루이 앙투안이라는 왕이 딱 이십 분 동안만 왕의 자리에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어, 이런 사람도 왕으로 쳐주실 건가요? 어, 왕이 됐다는 건 어쨌든 사회가 인정하는 가장 꼭대기까지 올라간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십 분만 통치했대요. 그럼 왕으로 쳐주시겠어요? 성공한 사람이라고 쳐주시겠어요? 그럼 그보단 좀 길죠. 오늘 시므리 왕이 칠 일 동안 다스렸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시므리는 인정이 가능하세요? 제가 한 번만 더 질문 드릴게요. 그보다 좀 더 깁니다. 오늘 시므리 왕 이전 왕이 엘라 왕인데 엘라 왕은 이 년 동안 다스렸대요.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왕으로 인정을 해주시겠어요? 성공했다라고 어, 쳐주실 건가요? 이 시므리라는 사람이 왕이 됐던 방법은 역모였습니다. 앞으로 이제 북이스라엘이 보통 왕이 바뀌는 과정은 많은 경우에 역모로 인한 어, 것들이 많을 텐데, 지금 이 시므리도 역모로 말미암아서 왕이 됐어요. 여러분, 이 역모를 일으키기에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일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나라가 좀 혼란스러워야 되겠죠. 전쟁할 때입니다. 이때는 흔히 군벌들이 군사를 일으키는 것도 비교적 훨씬 수월하고, 또 나라가 전쟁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군대를 일으켜서 역모를 일으키는 게 꽤 쉽게 가능하다는 거죠. 시므리는 그걸 이용했습니다. 이 사람도 군벌이었는데 작은 군벌이 아니고 군권이 꽤 큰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에 있는 병거 절반을 시므리라, 시므리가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 이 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간 게 아니고 엉뚱한 곳으로 갑니다. 전방이 아니라 수도로 향해요. 그 그대로 술에 취해 있는 엘라 왕을 살해하고 스스로 왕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여러분, 왕 되는 게 너무 쉽죠? 이유가 있습니다. 쉬운 이유가 있는데요. 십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이스라엘이 전쟁 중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여러분 보시다 보면 익숙한 단어가 아마 하나 보이실 것 같은데 발견하셨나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설교했던 내용이라서 어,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향해 진격하는 중이었대요. 깁브돈 혹시 기억 안 나시나요? 지난주에 이스라엘 왕 나답 시절에 이 전략적인 요충지였던 깁브돈을 함락하겠다고 에워싸고 있던 거 기억 안 나시나요? 그러다가 이제 아군한테 배신을 당해서 그 나답 왕은 죽음을 맞이했었죠. 똑같은 일이 지금 또 벌어진 거예요. 엘라 왕이 깁브돈을 함락하려고 병사들을 보냈는데 그 틈을 타서 시므리가 엘라 왕을 살해하고 스스로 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복사판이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엘라도 아마 똑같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저 깁브돈만 차지하면, 저 전략적 요충지, 저 땅만 차지하면 앞으로 나의 미래는, 혹은 이스라엘의 미래는 창창할 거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바보 같았던 게 이건 검증이 이미 끝난 착각이잖아요. 오래되지도 않았어요. 깃브돈을 함락해 보겠다고 완벽하게 전술 전략 다 짰는데 아군한테 암살당해서 죽은 왕이 바로 두대위 왕이었습니다. 역사가 증명한 착각이죠. 근데 물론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엘란 전략을 좀 바꿉니다. 친정을 가지 않아요. 왕이 직접 전쟁에 참여하는 걸 친정이라고 하는데 엘라는 친정하지 않고 수도에 남는 걸 택합니다. 그러니까 전략은 달라졌고 전술도 방법도 달라졌어요. 시므리가 거느리던 군사가 수도에 남아있던 걸 보면 아마 자기 안위가 걱정이 된 엘라가 전략적으로 병사 일부만 깃브돈으로 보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것도 다른 점이죠. 나답 왕 때는 일부만 가지 않았고 이스라엘 전체가 그 깃브돈을 함락하기 위해 진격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바뀌었어요. 전략도 바뀌었고 방법도 바뀌었고 다 바뀌었습니다. 근데 죽음의 결말을 맞이한 것만 똑같습니다. 근데 우리 생각에 뭐 이건 결국에 실패한 거니까 그렇다고 칠 수 있겠죠. 마침내 마침내 깃브돈을 차지했다면, 그때 나답 왕도 그렇고 오늘 엘라 왕도 그렇고 만약에 마침내 깃브돈을 그러면 차지했다면 이들의 미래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나답이나 엘라가 만약에 정말로 마침내 깃브돈을 손에 넣었으면 정말로 그들의 미래가 그들 생각대로 창창했을까요? 사실 시므리가요, 그 비슷한 업적을 오늘 달성했습니다. 어, 나답이나 엘라는 깃브돈을 차지하는 걸 성공 조건으로 삼았었죠. 시므리는 왕좌를 차지하는 걸 성공 목표로 삼았어요. 앞에 두 사람은 다 실패했죠. 깃브돈을 함락하지 못했고 죽었습니다. 근데 오늘 시므리는 성공했어요. 오늘 시므리는 엘라 왕을 죽이고 왕좌를 손에 넣는 걸 성공했습니다. 그럼 볼게요, 여러분. 시므리가 전쟁 중에 기회를 잘 잡았고 애초에 목표한 대로 엘라 왕을 제거하는 데에도 성공했어요. 마침내 왕이 된 거죠. 아까 두 사람은 목적한 바를 이루지 못했지만 시므리는 기회를 잘 잡아서 목적한 바를 결국에 이뤄냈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다른 미래를 한번 기대해 봄직도 하겠죠. 앞선 두 사람과 좀 다른 미래가 펼쳐지지 않을까. 목적한 바를 마침내 이뤄냈잖아요. 왕이 됐어요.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깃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아멘. 아까 제가 병력의 절반은 수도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나머지 절반은 그럼 어디에 있었죠? 깃브돈을 향해 가는 중이었어요. 그러다 깃브돈에 있던 부대에게 아, 시므리가 왕을 암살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곧장 원정을 중지하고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을 대장으로 삼아서 수도로 다시 돌아와요.
그리고 결과는 우리가 방금 봤던 말씀 그대로입니다. 이길 수 없다는 걸 직감한 시므리가 어떻게 했죠? 궁에다 불을 지르고 스스로 자살하는 걸 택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기쁘돈을 차지하나 못하나, 목적한 바를 이루어내나 이루어내지 못하나, 지금 결론이 어떻죠? 똑같습니다. 엘라 왕과 나답 왕과 시므리의 결론이 다 똑같았어요. 목적한 바를 이루지 못했던 엘라 왕과 나답도 그랬고요. 목적한 바를 이뤘던 시므리도 같은 결론을 맞이해요. 그래도 왕이 됐으니까, 모두가 부러워하는 왕의 자리에 앉아봤으니까 그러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우리가 쳐줄 수 있을까요? 아까 제가 이십 분 동안 왕이 된 사람 인정하실 수 있냐라고 여쭤봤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긴 칠 일이잖아요. 그럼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라고 불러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아니면 칠 일도 너무 짧으니까 시므리가 오늘 죽였던 엘라 왕은 그래도 이 년이나 다스렸으니까 그 인생은 좀 인정이 되시나요? 오늘 시므리를 죽이고 다시 왕이 된 오므리는요, 그래도 십이 년을 다스렸어요. 그럼 이 인생은 우리가 이제 인정을 해줄 만할까요? 오므리는요, 업적도 대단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유명한 사마리아의 이름을 짓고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은 사람이 바로 오므리라는 사람이에요. 그럼 성공의 기준이 몇 년일까요? 뭐 이십 분 칠 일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된다면 이 년은 괜찮은 거예요. 한 오 년부터는 괜찮은 건가요? 그 기한을 정하는 게 굉장히 애매하죠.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투가 좀 독특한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아멘. 이는 그가 범죄했기 때문이다. 지금 성경이 말한 뉘앙스는요, 시므리가 불에 타 죽은 원인을 지금 분명하게 직시하고 있어요. 이는 그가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공동 번역으로 보면 훨씬 더 직설, 어, 직설적입니다. 그가 이러한 최후를 맞이한 것은 죄 때문이다. 이 말을 바꿔 말해 볼게요. 악을 행하지 않았으면, 죄를 범하지 않았으면 죽지 않았을 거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죄가 없으면, 죄가 없는 사람이라야, 주님으로부터 죄 씻음을 받은 사람이라야 죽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는 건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에요. 다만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건 범죄했다, 그래서 죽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시므리의 행동이 그렇습니다. 시므리가 며칠 다스렸다고요? 고작 칠 일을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왕의 기간 동안에, 왕의 자리에 있을 동안에 잘못을 하면 뭘 얼마나 잘못을 했겠어요.
성경에서 지금 증거하고 있는 이 사람의 행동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엘람 왕을 살해한 행동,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바로 그 일이 시므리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대요. 이 일이 죄가 됐대요. 어떤 일인가요? 왕이 되고자 한 그 일입니다. 그러니까 앞선 왕들도 똑같아요. 기쁘돈을 차지하고자 한 그 일이에요. 그 일들이 죄가 됐대요. 여러분, 우리가 많이 요새 부르는 찬양 중에 표대를 향하여라는 곡이 있는데요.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인증한 상을 받는 방법은요, 명확한 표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표대가 뭐죠? 그리스도입니다. 심지어 바울은요, 내가 아직 얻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상을 위해 표대를 향하여 내가 달려간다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시므리와 엘람과 그리고 지난주에 봤던 나답은요, 상이 어디에서 오는지 크게 착각했습니다. 왕좌가 상을 주는 줄 알았어요. 기쁘돈이 상을 줄 거라고 믿고 그 멸망의 표대를 향해서 걸어갔던 거예요. 세 사람의 결론이 어땠죠? 동일한 사망의 결론을 맞이합니다. 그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범죄함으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범죄는요, 잘못된 표대를 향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아니라 어쩌면 칠 일 천하를 줄지도 모르는, 이 년 천하를 줄지도 모르는, 거기에 마음을 다 빼앗겨서 멸망의 표대를 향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 분이든 칠 일이든 십이 년이든 아니면 그보다 더 많은 기한이라고 할지라도 결론은 똑같잖아요. 범죄했다. 그래서 죽었다. 여러분, 상은요, 죽지 않는 상은 바울이 말한 표대밖에 없습니다. 그 길밖에 없어요. 우린 그 표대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한 분만, 한 길만 엘라와 시므리와 오므리와 다른 결론을 맞이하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표대를 향해 달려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 긴장하기를 원해요. 아직 얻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달려나갔던 바울처럼 우리도 마음 놓지 않고 두려운 마음으로 기쁘돈이 아니라 왕좌가 아니라 표대를 향하여 걸어가는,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므리와